끊임없는 진화, 현대 금융 제국의 비밀. 이 차 세계대전 후 폐허에서 유럽의 도시들은 빠르게 다시 일어섭니다. 로스차일드 은행도 이에 맞춰 현대적인 은행으로 진화했죠. 로스차일드는 과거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진화했죠. 로스차일드 투자은행은 엠 앤 에이, 자문, 자산관리, 기업금융 등 현대 금융 서비스를 도입한 것이죠. 전통은행에서 투자은행으로 엠 앤 에이, 자산관리 등 고부가가치 서비스에 집중했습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은 이렇게 세계 금융의 중심지인 런던, 뉴욕, 파리에 대규모로 현대적인 투자은행을 펼쳐나갔습니다. 세계 각국 정부, 기업의 자문을 맡으며 그들의 영향력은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은 구성원들이 모여 중지를 모았고 이어서 새로운 형태의 금융업으로 탈바꿈을 한 것입니다. 변화를 읽고 혁신하며 항상 더 큰 부가가치를 찾아 나서는 것. 이것이 로스차일드의 진짜 힘입니다. 오늘날까지도 로스차일드 가문의 문장이 빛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끊임없이 진화하라 는 그들의 모토가 아직도 유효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당신도 로스차일드처럼 끊임없이 배우고 변화하고 도전하세요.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로스차일드 가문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 전통적인 은행업을 넘어 투자은행으로 변모하고 고부가가치 서비스에 집중하며 오늘날까지 세계 금융에 막강한 영향력을 유지하는 그들의 비밀을 공개합니다. 영상 아래 제목을 클릭하셔서 끊임없이 배우고 혁신하며 부를 확장하는 로스차일드의 지혜를 당신의 성공에 적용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않으셨죠?